선진 3세대 친환경 운송차량. 우리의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중시하는 운송차량이 있다고요? 네, 여기 있습니다. 깨끗한 축산 환경을 위한 새로운 시도 3세대 친환경 운송 차량을 소개해 드립니다. 가축 이동하는 차량에서 냄새가 난다고요? 오물 차단바가 있고 오물 밸브를 잠그면 오물이 흘러내릴 걱정도 냄새 걱정도 덜하겠죠? 가축들이 이동할 때 가축들의 스트레스가 걱정되신다고요?
여름에는 바람을 넣어줘서 시원하고 겨울에는 바람을 차단시켜 따뜻하게 만들어주고요.
저진동 차량이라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차량 전체가 가려져 있어서 가축도 사람도 놀라지 않아요. 오염, 냄새, 스트레스를 줄여 친환경적인 세상을 만들어봐요.
자연의 감동을 담은 아름다운 운행 선진과 함께 가보자고요.
You don't know what is it we